헌법재판소장은 헌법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막 뭐 어쩌고 해서 막 국회 동의를 거쳐서 임명한다고, 헌법재판관 중에서 임명한다 그 구절 때문에도 옛날에 원래 원래 있던 헌법재판관을 그만두키고 다시 뭐 하느니 마느니 하는 게 법에 맞느니 안 맞느니 막 오만 논란이 있었잖아요.
예. 그럼요.
그, 그것도 법이 좀 이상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상하고 그다음에 더 이상한 게 헌재법을 만들 때 전부 법원 판사하고 똑같이 월급이 똑같잖아요.
예. 예, 예.
오늘 문형배가 셀프로 삼 퍼센트 올려서 천삼백만 월급이 똑같아요. 대법원장과 헌재소장이.
그렇게 돼 있어요.
대법관하고 헌재재판 구백이십구만 원 그래.
예, 예.
월급이 셀프로 삼 퍼센트 올렸잖아.
예, 예.
모든 걸 베끼는데 딱 안 베낀 게 몇 개 있는데 대표적인 게 법원에는요.
예.
우리나라 사람만 임용하게 돼 있습니다. 공무원을. 왜냐하면 이게 법원에는 비, 비밀 자료 많잖아요.
헌재는요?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예.
근데 외국인을 임용해놓으면 이게 문제된 기밀로 보는 거예요.
예.
그거만 싹 뺐어.
헌재는요?
예. 그러니까 헌재는 이게 진짜 뭐 조선족이 있는지 그 발표도 안 하잖아요.
어.
그 조항을 이렇게 빼버려가지고 나경원 의원이 이제 법안도 발의하고 왜 그것만 고의적으로 뺐느냐.
어. 예, 예. 음.
이것도 이게 문제고요.
예.
헌재도 기밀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들은 세컨 폰도 줘. 외국인 애들이 기밀이 중요하대.
예.
근데 외국인을 왜 임용하느냐고.
어.
앞뒤가 안 맞잖아요. 세컨 폰, 핸드폰은 기밀이 필요하대.
예.
다 하나씩 더 줍니다. 그것도 이게 문제 삼았잖아요.
음.
주진우 의원이.
예. 예.
따라서 이게 그 헌재가 베끼는데 자기들한테는 특히 외국인은 고의로 뺀 것 같아요. 뭐 자기들이 볼 때는 외국의 헌법 석학들도 좀 이게 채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명분은 뭐 비교법으로 지금 헌재가 감사원에 제가 확인했더니 열 몇 명의 연구관들이 외국 연수가 제일 많이 가는 기관입니다.
예.
할 일이 없어요. 직원이 삼백사십팔 명이야.
예.
일 년 사건이 이천오백 건 중에 구십 퍼센트 각하입니다. 각하.
예.
삼백사십팔 명. 연구원들이 칠팔십 명. 그중에 열 몇 명이 외국 연수가 있는 이런 게 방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아마 외국의 사람도 석학들 교류를 하니까 아마 그 제한을 뺀 게 아닌가. 이것도 이게 큰 문제예요.
아. 그리고 그렇게 사실은 헌법재판소가 널널하니까 문형배 소장 대행도 그때 어디 보도 나왔잖아요. 일과 시간, 그러니까 독후감을 뭐 어마어마한 썼는데 어마어마하게 썼는데 뭐 딴 시간 한 거 빼고 일과 시간에 쓴 것만 뭐 몇백 편인가. 또 그 사실은 앉아가지고 기록 보고 빨리빨리 저 무슨 탄핵 들어오면 결정 내리고 어, 위헌 법률 결정 내리라고 하는 그 시간에 독후감을 계속 쓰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남아 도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 두 가지는 제가 장담하는데 아마 고소해도 좋아. 제가 두 가지는 제가 확신하는데 문형배, 문형배가 이게 그 저는 판결문 쓴 거보다 독후감 쓴 게 많다 봐요.
예. 예.
판결문 안 씁니다.
예.
연구원들이 써주고 자기가 쓰는 일도 없지만 자기가 주심대가 쓰는 게 몇 건 안 돼요.
예. 예.
사건이 없다니까 헌재가 구십 퍼센트 각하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문형배는 판결문 쓴 횟수보다 독후하면 몇백 개 나오잖아요.
예.
이게 많다고 제가 장담하고 고소해도 좋아요.
예.
또 한 명 이미선 있죠.
예, 예.
이미선은 저렇게 기록 검토한 시간보다 주식 검, 한 시간이 많다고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본인은 하여튼 게
본인이 판결하면서 이게 자기가 주식 엄청나게 투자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 재판관 그 청문회 때도 그게 좀 크게 논란이 됐었잖아요.
자기 재판한 사건도 있어요. 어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남편이 했다 그러.
할 일이 없어요. 주식 시세 보고 있지. 기록 검토할 일이 뭐 있어요? 없다니까 일이에요.
그 저도 이렇게 옆에서 보면 아는 뭐 법조인들이 있으니까 대법관하고 헌법재판관이 똑같이 장관급 대우받고 사실 똑같이 최고의 법관이라고 이제 다들 뭐 존경과 뭐 이런 권위를 인정받는데 업무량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대법관들은 진짜 일이 많은 것 같고 이 헌법재판관은 진짜 나와서 전직 대우 예우 받을 게 별로 없어 그렇지 할 때는 헌법재판관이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어디 가서 뭐 턱 이거 잡고 그리고 뭐 하나 결정하면 자 간통죄 위헌 뭐 이런 거 하면 그냥 사람들도 와 하고 막 깜짝깜짝 놀라고 이러잖아요.
아, 그러면 이게 뭐 아마 통계적으로는 이게 한 백 배 차이 나요. 통계적으로 백 배. 근데 실질은요.
어, 저, 예, 예.
업무 강도로 보면 이게 천 배 이상 차이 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이게 사건이 간단하고요.
간단하고
대법원 사건은 이게 진짜 중요한 복합한 복잡 쟁, 쟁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실제는 이게 하늘과 땅인데 근데 정당성 달라요. 대법관은 모든 대법관이 국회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렇죠.
헌재는 소장만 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완전히 다릅니다. 대법관은 전부 이게 국회 동의 받아야 돼요.
전원 다 동의죠. 그렇죠.
이번에 그 뭐 마용주나 이런 보면 다 동의 받습니다. 헌재는 소장만 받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국회 지명 몫은 선출이니까 그 사람들은 어쨌든 국회에 이제 인준 절차 같은 걸 거친 셈인 거고요. 그렇죠? 예, 세 명의 그저 국회 몫은.
예, 예,
하, 그러니까 헌법재판관이 <laughs> 할 때는 진짜 얼얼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하여튼 아 우리 저 김복형 조한창 전역 재판관 얘기 다 끝났고 자, 그래서 진짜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지금 이 시점에서 누가 그 정말 친한 가족이 우리 변호사님한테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외국 도박업체 돈 엄청 벌고 베팅하려고 해.
예, 예, 예.
자, 지금 인용 확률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해? 라고 아주 친한 가족이 뭐 사모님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조카라든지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아, 저기 베팅 한번 이야기했다가 저 구독자한테 혼났는데요.
아 그래요?
요즘 법조계 가장 제가 재미로 이런 이야기 했었어요.
예.
법조계 변호사들도 내기를 좋아해.
예.
왜냐하면 만나면 밥값은 누가 내야 되니 내기를 해가 전 사람이 안 돼 하는데 옛날에는요.
그러니까요.
내기할 때 보면 뭐 탄핵 인용이냐 뭐 기각이냐 이런 건 내기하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그 내기가 아니고 요즘 가장 많은 내기가 이십육 일 이재명이 먼저냐 그다음에 그 윤 대통령이 먼저냐 이게 가장 최근에 유행하는 내기다.
어. 아. 그래요?
이십육 일 전이냐 후냐 이건 내기 되잖아요.
예.
지금, 지금 결과적으로 내기 됐잖아요.
내기 되죠. 됐죠, 됐죠. 예.
그래서 저는 이게 후다고 내기하면 그렇다고 했더니 구독자가 이 비상한 상황에 내기를 걸고 있어 제가 혼났어요.
예, 예. 아 그러면 그 얘기 빼고 하여튼 하여튼 뭐 몇 퍼센트 인용될 확률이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라고 친한 사람이 정말 물어봤어요.
내기는 안 하더라도 뭐. 예.
그래서 정말 성실하게 답변을 해야 될 그런 여러 가지 의무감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인용 확률을 백 퍼센트 내에서 몇 퍼센트로 보세요?
솔직히 뭐 이거는 이제 객관적으로 뭐 제 주관적인 게 아니고 저는 항상 그 헌재 위에 국민이 있다 봐요.
예, 예. 예.
헌재 위에 국민이 있다.
예.
헌재는 이게 국민 뜻을 따라가요.
예.
박근혜 대통령 때의 여론 때문에 압도적으로 된 거고 노무현 대통령 때의 반대 여론 때문에 당이 기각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봐야죠. 예.
저는 그럼 이게 국민이 결정한다. 국민 여론을 봐라.
국민은
국민 여론은 이게 저는 사십 퍼센트대와 오십 퍼센트대다. 뭐 이게 약간 좀 이게 의혹, 의심이 가는 여론조사 뭐 또 있지만 평균을 내봤어요.
예. 예.
제 에이스 리서치 국민의 선배가 한 삼 주 동안 몇십 개의 평균을 낸 걸 자료를 제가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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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 탄핵을 이게 반대하는 게 사십 퍼센트대예요. 사십이, 삼 평균하면.
음.
그다음에 인용이 한 오십삼, 사.
음.
이건 이게 국민 리서치, 에이스 리서치에서 전수조사한 거예요.
예.
세 가지를.
예.
그러면 이게 저는 솔직히 보면 국민 여론이니까 뭐 사 대 오, 한 십 퍼센트 정도 이게 그 따라간다고 이래 보는데 객관적으로 말하라면 국민 여론을 따라가는 건데 그러나 이게 법리로 보나 뭐로 보나 뭐 저는 기각을 확신하고 있지만 실제 이제까지 보면 다 국민 여론이 했고요.
음. 인용, 인용 확률이 조금 더 높을 수도 있다. 높아 보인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육십육 점 육이 넘어야 탄핵이 돼야 된다. 이걸 역으로 해야 돼요.
음.
탄핵이라는 건 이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여덟 명이 파면하잖아요.
예.
그 정도면 이게 그러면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면 이게 파면해야 됩니까? 그럼 이재명 대통령 삼십 퍼센트 되잖아요.
예.
갤럽 기준으로.
예, 예.
따라서 저는 압도적으로 이게 최하 육십육 점 육이 넘는 압도적인 국민이 해야 인용이다.
음.
왜 우리 법을 두 개를 보세요. 우리 헌법은 대통령을 이백 석으로 해놨죠.
그렇죠. 탄핵 소추할 때, 탄핵 소추할 때.
삼분의 이죠.
예.
삼분의 이.
예.
그 다음에 헌재는 구 인 중에 삼분의 이.
육 인으로 해놨죠.
전부 삼분의 이죠.
예.
그럼 이게 여론도 삼분의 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탄핵했을 할 때 놓여야 된다. 전 지금 여론은 기각이 맞다 봐요.
지금 탄핵 찬성하는 게 한 오십 퍼센트 조금 상회한 정도고 탄핵에 반대하는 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여론 사십 퍼센트대라면.
이 정도의 여론 분포라면 헌법, 헌법 정신에 따르면 국민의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을 자리에서 끌어내려서 파면하려면 육십육 점, 그러니까 삼분의 이는 넘어가야 된다.
그렇죠. 기각이 맞죠. 제 헌법 정신이. 모든 데 삼분의 일을 해놨잖아요.
어, 그, 그 정신에 비춰보면 지금 정도의 여론이라면 기각하는 게 맞다.
그렇잖아요. 예. 그러게 그 열, 삼 개 모든 종합했더니 대통령 지지율도 사십 퍼센트대예요.
예.
지금 대통령 지지율도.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직무가, 직무를 수행 중이실 때보다 직무 정지된 다음에 지지율이 더 높아진다는 게 참 아이러니긴 아이러니인데.
예. <laughs> 이제 뭉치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재명의 또 평균 지지율 봤어요.
예.
뭐 리얼미터나 몇 개 뭐 빼고 튀는 거 사십 몇 프로 빼고요.
예.
이재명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예요.
예.
대부분 보면 그럴 거야.
그러니까요.
엠비에스나 갤럽이나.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뭐, 눈, 이재명 대표는 진짜 대통령이 되고 싶, 안 되면 징역 십오 년 이상 가야 되니까 정말 강력한 유리벽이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지지율에. 진짜.
제가 방송마다 제가 종편도 나오고 케이비에스도 나와서 뭐라 했냐.
예.
아니 사십 퍼센트 지지율 대통령을 파면하고 삼십 퍼센트 대통령을 뽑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사십 퍼센트 지지율 대통령을 파면하고 삼십 퍼센트 대통령 뽑는다?
예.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것만 봐도 이게 저는 기각됩니다. 이 주장을 합니다.
그럼 각론으로 들어와서 이제 뭐 시간 거의 다 되니까지만 그러면 사 대 사든 오 대 삼이든 이 기각이 벌어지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면 세 명이나 네 분쯤이 하여튼 인용을 안 쓰고 다른 걸 쓴다는 거잖아요.
예.
그 재판관들이 다 보고 했는데 이 정도 법률 위반이 좀 있지만 이거는 그 정도로 중대하게 파면할 정도 이르지 않았어라는 기각 같은 의견을 쓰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 아니 그거에 앞서서 보니까 나는 처음부터 이 절차가 이상했어. 들어온 거 소추부터 이상해서 나는 각하야. 어느 쪽이 어떤 재판관이 어느 쪽을 쓸 것 같으세요? 너무 좀 구체적인 부탁인.
모르 저는 이게 그 재판관이 볼 때는요.
예.
각하 쓰면 이게 부담은 없어요. 실제 판단을 안 하니까.
그렇죠.
괜히 뭐 이게 뭐 곽종근 끌어내라 했냐? 또 이렇게 홍장원의 메모가 뭐 이게 조작된 거 아니냐?
아,
이런 걸 판단을 하면 이게 끝없는 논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각하가 제가 보기 깔끔하고 또 이게 오히려 이제 그 승복이나 통합에도 이게 도움이 돼요.
예. 예.
오히려 시, 실제 판단해 놔면 이게 쟁점별로요.
예.
하나하나 판단이 어렵잖아.
예, 예.
그래서 지금 어제 오세훈 시장은 티비 놓잖아요.
그러니까 디비
세 명 중에 두 명 기각 하나 각하라고 했죠. 세 명이야.
두 명 각 그러니까 세 명인데 두 명 기각 한 명 각하였나요? 하여튼 맞아.
예, 오세훈 시장이 어제 예 나눠서 했는데 뭐 저도 보통 그 오세훈 저는 뭐 한 저도 한 두 명 정도는 각하, 두 명 정도의 기각 이렇게 그 예측을 합니다.
하여튼 그렇게 그 나눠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예, 봤어요, 저도. 예. 두 명 정도는 각하를 쓸 것이다. 아. 예.